<laughs> 뭐야 이거? 야, 이거 뭐야? 뭔, 뭔 웬 벤츠가 이게 안 돼 있냐? <laughs> 이야, 이게 무슨 일이고 이거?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 정수삼촌.
아, 근데 잘못했다 이거. 내 소리 듣게 만들었네. 아, 이거 참. <coughs> 소리를 제가 안 냈어야 되는데 내가 소리 들어버렸어. 약간 말렸어. 굳이 내가 저까지 안 가도 됐었는데 왜, 왜 제가 여기까지 갔냐면 혹시나 얘가 이 집 들어갔다가 어, 요렇게 빠져나갈까봐 그런 경우가 많았어요 꽤. 아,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나왔는데 까딱하면 죽었죠. 근데 이 친구 약간 그런 습관이 있네요. 어, 정삼촌도 옛날에 저런 습관이 약간 있었는데 총 맞으면 점프하는 애들이 있어요. 어, 어, 오케이 오케이. 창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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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고. 총소리를 내었으니 너는 이제 죽을 차례다. 어디 있나? 육 배 연사 깔끔하게, 손잡이 없지만 육 배 연사 깔끔하게 갑니다. 좀 더 붙어도 되겠죠? 뭐야? 이게 뭐야? 두 놈이야. 야, 세 놈이야. 세 놈, 세 놈, 세 놈. 저기 멀리 있어. 잠깐만. 총소리 듣고 또 누구 왔어요. 잠깐만. 세 놈이야, 세 놈. 여기 한 명, 여기 한 명, 여기 한 명. 하나 잡았고 한 놈이 또 들고 한 번, 한 놈 더 해야 돼. 한 놈 더 해야 정상이야. 그렇지. 카구팔로 끝내고 카구팔 친구 올 겁니다. <laughs> 이곳의 최후의 승자는 내가 될지어다. 파밍하러 와야지 카구팔 친구. 그렇지. 파밍하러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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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<laughs> 아, 근데 각도가 안 나오네. 아이. 음. <laughs> 이, 이곳의 최후의 승자는 바로 제가 되었습니다. 오케이, 빠져. 여기 더 있으면 뒤진다 또. 오호. 아. 총소리가 나는 곳에 빠질 수가 없습니다. 밑에 이거 있다. 밑에 이거 있다. 장전할게요. 침착하니 반갑습니다. 아이, 컨텐츠라서 그래요.
안녕히 가세요. <coughs> 아, 근데 이, <clears throat> 예능 배그를 하려 해도 이거 실력을 감출 수가 없네요, 여러분들. 이런 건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. 어, 무조건 전투하러 갑니다. 왜? 사람이 있는 곳에 그곳에 예능이 있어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사람이 없는 곳에는 예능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. 일 등? 그런 거 안 합니다. 오, 이거! 아씨. 아, 리얼로 사람인 줄 알았어. 어, 뭐야? <laughs> 뭐야 이거? 야, 이거 뭐야? 어, 뭔, 뭔, 웬 벤츠가 이거 안 돼 있냐? <laughs> 이야, 이게 무슨 일이고 이거? 어리석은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, 이 세상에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아저씨. <laughs> 저 집에 사람이 있다 맞죠? 뭐 하시는 분이세요? 세상에는 참 자살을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. 역시 오이시디 국가 중에 자살 일 위인 대한민국. 자살하는 방법도 가지가지죠. 왜 그러시는 거죠? <laughs> 죽고 싶어 안 달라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어, 차 터진다 이제. 차 터진다, 차 터진다. 옹. 저 위험하다 이제. 이제 안전한 자리 잡고 플레이하는 게 좋아요. 누구인가? 쏘지 마라 이 새끼야. 으흐, 임마 소용없는 어림없는 탄. 좋아요, 좋아요. 어, 산에 사람 있네요 저기. 쟤는 건너와야 될 텐데.
아니 자기장이 이렇게 된다고? 이거 어떻게 건너가냐? 좆됐다 여러분들. 이거 어떻게 건너가죠? 아 좆됐다 진심. 아 이거 좆됐네. 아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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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와우. 세 명. 집에 한 명 있을 거고. 한 명 어딨어? 어? 어? 모르겠다. 정말로 모르겠다. 한 명이 아직 안 건너온 것 같은데? 안 그런가요? 둘 다 집에 있을 리가 없잖아요. 저, 그리고 집에 있는 나와야 되거든 이제. 뭐지? 어딨지? 어, 저 집에 있네 한 명. 한 명 라스트. 확인. <laughs> 바다를 건너오시겠다. 나다! 쌉지렸다! <laughs> 게임 너무 쉽고 나다.
정수삼촌 쿠키 영상.
야, 이거 로드칼. 어. <laughs> 안녕하세요. 음, 뭘 쳐다보시나요? 앞에 보고 운전하세요. 위험합니다. <laughs> 아저씨, 어디 가시는 거예요? <laughs> 오, 아저씨, 아저씨! 어이, 아저씨 교통사고 나면 안 돼. 보험 들어놨나? 아저씨 어디 가실 거예요? 뭐 싫은데요? 싫은데요? 아, 싫은데 같이 갈 건데요? <laughs> 전 당신과 함께 하겠습니다. <laughs> 어, 저. 어, 안 타죠, 안 타죠. <laughs> 절대 당신 놓치지 않을 거예요. <laughs> 넌, 넌 나의 굴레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고. 오이, 오이, 새끼 무빙 봐. 오, 새끼. <laughs> 아. 팍!
정수삼촌.